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 리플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지금 어, 어제 굉장히 좀 많은 예, 대화들을 계속 했었습니다. 이제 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관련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현물 매수 타점이라든지 이런 포인트는 이제 카톡방에서 공유를 드렸으니까 어, 카톡방에 지금 참여 중이신 분들은 뭐 만약에 어, 어제 밤에 어, 저희가 나눴던 대화들을 못 보셨다면은 이렇게 다시 보기로 이런 식으로 예, 카톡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어, 시작하기 전에 일단 한번 좀 재밌는 기사를 한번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 기사를 한번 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여기 기사에서 리플 에스이씨 소송 저도 상폐가 되지 않을 것이다. 거기에 대한 근거 세 가지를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일단 가상자산 리플 발행사 리플랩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이제 소송 결과 관계없이 리플이 시장에서 계속 거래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고요. 자, 에스이씨가 가상자산 증권성을 문제 삼아 이 행정 및 사법 조치를 위한 어 이제 이십사 이십사 건의 이제 사, 사례들을 분석하고 이제 과거 에스이씨 근무 경력이 있는 변호사들 심층 있는 인터뷰를 통해 보고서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이유로는 이제 그간 법원이 직권으로 상장 폐지 의무를 어, 부과한 경우에는 미국 증권법 십칠 조항과 이제 증권거래소법 십 조항, 예, 이것을 위반한 예, 증권 사기 혐의가 있는 재단들이지만 리플은 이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짚었고, 사실 이 말은 맞긴 맞아요. 이게 사실 뭐 기존의 어, 다른 scam 코인들이라든지 이런 데는 대부분이 어, 보통 이제 상장 폐지를 당하는 경우들이 뭐 보통 여러 가지가 있죠. 유통량을 속인다든지 아니면은 뭐 일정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어, buyback 해가지고 일부러 가격을 펌핑시키는 그런 좀 더러운 짓거리를 많이 하는데, 이 리플은 여태까지 그런 적이 없었고, 리플은 사실상 아시는 것처럼 예, 지금 얘들이 지금 추구하는 이 송금 시스템에 오로지 집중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사실 에스이씨에서 지금 태클 거는 부분이 굉장히 조금 억지다, 그리고 어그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일단 리플 변호사가 이제 에스이씨 소송 위법 여섯 가지 이유를 공개를 한, 한다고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게 어떤 얘기냐면 에스이씨에서 그냥 무작정 뇌피셜로 그냥 뭐 문제 있다, 뭐 리플 문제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 다름없는 예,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에 대한 근거를 얘기하는데, 이 디튼 변호사가 트위터를 통해 이제 에스이씨가 예, 이 가상자산에 대한 감독권을 주장하는 행위와 리플의 소송에 제기한 것은 위법이나 다름이 없다. 자, 첫 번째 이유로는 디튼 변호사는 이천십팔 년까지 에스이씨 내부 임직원 가상자산 보유 관련 규제 부재를 꼽았다. 그는 이에 대해서 본인들조차도 가상화폐에 대한 자산 분류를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저도 어, 찬성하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에스이씨는 사실 그 가상화폐라든지 암호화폐 시장이 너무 커서 여기에 대한 이제 어, 지식이 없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중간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얘기는 확실히 맞다고 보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힌먼 연설 자료가 언급이 되는데, 이건 사실 그렇게 크게 엄청난 어, 자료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것도 어느 정도 작용은 하겠지만, 뭐 이제 연설에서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라는 언급이 있었다. 옛날엔 그랬는데 지금은 왜 아니냐라는 거에 대한 언급을 할 수 있는 거고, 에스이씨 고위 임원 역시 가상자산은 규제 갭에 빠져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냐. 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에스이씨가 이를 규제할 수 있는지부터 이제 불명확하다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이유로는 이천십구 년 미국 금융안정 예, 감독위원회에서 보고서를 언급을 했는데, 디튼 변호사는 당시 가상자산 시가총액에 어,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에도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증권법 등은 언급되지 않은 채 어, 제이 클레이튼 전 에스이씨 위원장 서명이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뭐 이런 것까지 봤을 때는 어, 뭐 실수라는 걸 인정을 했다. 에스이씨 쪽에서 어, 우리 실수야라고 인정을 해도 사실상 좀 이것도 조금 예, 근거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게리겐슬러 현 에스이씨 위원장이 이천이십일 년도 인사청문회에서 가상화폐는 에스이씨와 이제 미국 상품거래위원회의 관할 밖이라고 언급한 점. 그 당시에는 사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도 별로 크게 없었고요. 예. 그리고 이 미국 측에서는 이게 금방 버블로 사라질 거라고 예측을 했던 부분이라서 에스이씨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 모여가지고 뭐 하는 것 같긴 하겠지만 이 블록체인 분야에서는 여러분들이 더 잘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 에스이씨는 그 당시에 그, 그렇게 관심이 없었어요. 시장이 이렇게 커질지. 예. 그리고 이걸 살짝 사기 도박으로만 봤었지. 그래서 좀 이걸 방관을 했던 부분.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관할 바뀌다. 우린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던 게 지금 요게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좀 약하긴 해요. 예. 에스이씨가 어, 우린 그때 당시에 이렇게 심각한지 몰랐어라고 얘기하면 어, 사실 할 말이 없잖아요. 예. 미국 역사상 발행인과 구매자 간의 혜택, 의사소통, 이해관계가 없을 때 이들 사이에 투자 계약이 존재했다고 인정된 사례는 없다는 점 등을 근거로 제시했다. 이게 법이 웃긴 게요.
과거에 이랬었다라고 해서 거기에 대한 그 지식, 바탕, 배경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배경. 과거에 이런 판례는 없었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똑같아요. 여기에 대한 비트코인에 대한 과거에 데이터가 없고 지금 미래를 위한 역사를 지금 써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좀 복잡하고 거의 개판입니다. 예, 아시죠? 완전 개판인 거. 그 미국 에스이씨인데도 불구하고 했던 말 반복하고 자기가 한 말 기억도 못하고, 예, 그런 바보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리플 소송이 사실 굉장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긴다 진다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열받는 지금 이슈예요. 이게 해결이 될, 되다가도 안 되고 되다가도 안 되고 이게 계속 이어질 겁니다. 왜냐? 얘네들 자체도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예, 리플 쪽에서는 답답한 노릇일 거예요. 예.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는 투자계약 거래가 이제 이뤄진 자산의 이 차 판매는 투자 계약을 구성하는 요소라고 판명된 사례가 없다는 점. 또 사례라고 얘기를 하네요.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왜 자꾸 과거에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 게, 블록체인이라는 게 아주 과거에도 생겼지만 여기에 대한 뭐 판례는 없다라는 건 당연한 거고, 뭐 이걸 자꾸 얘기를 하는 거는 지금 리플 쪽 변호사도 좀 살짝 멍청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요거 가지고 여섯 가지 이유를 대는 거는 조금 웃긴 거고, 소송 위법 여섯 가지 이유 공개, 이거는 언제든지 법은, 예, 바꿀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법을, 법을 바꾼다는 건 어렵긴 하겠지만 여기에 대한 판례가 없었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지금이 이제 중간 잣대, 중간 중심이 없으니까 지금부터 뭐 규칙을 만든다든지 뭐 법을 만든다든지 이게 언제든지 유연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뭐 과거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너희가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해야지. 이거는 안 먹히는 거예요. 예, 이건 안 먹히는 겁니다. 떼 쓰는 거랑 다름없는 겁니다. 지금 리플이 이 소송을 이기려면은 확실하게 뭐 하나를 지금 결정을 해야 돼요. 지금 뭐 가상자산으로 남을 건지 아니면 증권으로 분류돼 가지고 아예 증권시장 쪽으로 나갈 건지, 그냥 그거를 빨리 선정을 해야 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답인 것 같고, 이렇게 질질 끄는 이유가 에스이씨 간의 문제인가 아니면 리플만의 문제인가 모르겠는데, 저는 문득 든 생각이 뭐냐면 얘네 둘이 짜고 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수혜거든요. 예, 이기든 지든. 그러면 얘네들 엄청난 돈을 벌어요. 이 송금 수수료만으로도. 에스이씨가 뒷돈 받는 거 좋아하는데 엑스알피 뒷돈 안 받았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시간이 많이 경과된 후에는 에스이씨가 이렇게 괴롭혔으니까 엑스알피랑 에스이씨랑 그 뒤에서 은밀한 거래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면 암호화폐 시장이 원래 이래요. 왜냐면 에프티엑스 사태 있죠.
권도형은 때려잡잖아요. 죽이려고 하는데 에프티엑스는 지금 점점 조용해지고 있는 사, 이유가 뭐냐면 게리 겐슬러랑 에프티엑스랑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고, 또 에프티엑스 관련해가지고 그 뭐 에프티엑스 씨이오 있죠. 이 씨이오 어머니가 또 변호사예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이 씨이오의 여자친구가 또 에, 아버지, 예, 아버지가 또 에스이씨 쪽이고, 그러니까 이게 다 얽혀, 얽혀 있습니다. 예. 근데 권도형은 어떻습니까? 권도형은 그냥 희대의 개새끼가 됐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권도형은 에스이씨한테 돈을 많이 안 줬기 때문에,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권도형은 자기만 가지고 있으니까 이 미국 놈들이 가만 안 두겠다 해가지고 조지는 거예요. 지금 막 조지고 있어요, 권도형은. 예. 권도형도 나쁜 놈이지만 더 나쁜 놈도 에프티엑스에 있는데 에프티엑스는 조용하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거 봤을 때 좀 뭔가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권도형과 에프티엑스 뭔가 둘만의 뭔가 있지 않았을까. 이 권도형은 지금 잡혀가지고 이제 깜빵 가고 지금 뭐 위조 여권이며 뭐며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에스이씨는 제가 봤을 땐 따로 뒷돈 안 받았기 때문에 권도형을 조지는 거고, 에프티엑스는 예, 뒷돈을 받았으니까 조용히 묻어나가려고 하는 그림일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더 터지면은 에스이씨는 진짜 좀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는 좀 난감한 경우도 많을 수도 있고, 사실 이 에프티엑스가 이 민주당에다 돈을 엄청나게 뿌려내, 뿌려댔기 때문에 어, 민주당도 얘를, 얘네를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조금 다른 얘기인데, 이 코인 시장도 코인 시장인데 이 미국 시장과 이 미국 정치가 어떻게 얽히는지를 좀 먼저 보시면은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짧게 얘기할게요. 길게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자, 제가 왜 이걸 의심을 하냐면, 미국 의료보험료 있죠. 예, 의료보험료. 의료보험료가 미쳤습니다. 엄청 비싸요. 근데 이거를 가격을 인하할 거라고 오바마가 옛날에 어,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뭐 오바마 케어인가 뭔가 하는 거, 예, 그걸 해가지고 이제 의료보험료를 대폭 인하시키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결국 제대로 이루어진 게 없어요. 그쵸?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 정치인들은 미국에서 제일 내놓으라 하는 어, 보험사의 그 돈을 엄청나게 받습니다. 그 보험사가 후원을 엄청나게 해요. 근데 그렇게 후원을 해주고 있고 나의 물주가 이렇게 있는데 물주가 원하는 방향이 이제 의료보험료를 올려서 예, 의료 혜택을 좀 덜 보게 하면서 좀 비싸게 받는 그런 거를 지금 이제 보험사가 꿈꾸고 있어서 이제 요거를 또 미국 정치인들한테 돈을 엄청나게 뿌려대면서 후원을 해주고 있는데, 미국 정치인이 정치인 됐다고 대통령 됐다고 이 미국 보험사를 다 죽이게 할까요? 절대 안 합니다. 아직까지도 미국이 이 보험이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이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실제로 사시는 분들, 뭐 영주권으로만 살고 계시는 분들은 한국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치료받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요.
예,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미국 보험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알겠죠? 자, 뒷돈을 받았기 때문에 정치인들이. 자, 그러면 에스이씨는 뒷돈 안 받았을까요? 에프티엑스한테? 그 당시에는 어, 가상자산 법 자체가 도 없었고 규제도 애매모호했기 때문에 사실상 에프티엑스랑 에스이씨의 이 관계는 엄청 끈적끈적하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정계 쪽도 굉장히 끈적끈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프티엑스를 제대로 건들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노발대발하니까 그때 좀 보이, 그러니까 좀 눈에 보이는 수사하는 척하고 그리고 뭔가 좀 할 것 같은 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요거가 점점 묻어나고 있고 지금 블랙록이 지금 점점 뜨고 있고, 예, 어차피 블랙록과 이 에스이씨 또 연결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 이게 한 통 속입니다. 엑스알피도 연결돼 있을 거예요, 분명히. 왜냐 에스이씨랑 계속 싸웠으니까. 처음에 안 좋은 감정이었다가 지금은 살짝 이제 거래를 하는 관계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런 기사 볼 때마다 황당한 게 뭐냐면 에스이씨 소송 위법 여섯 가지 이유 공개라고 나와 있는데 같지도 않은 이유였고 같지도 않은 기사를 쓴 것만 봐도, 보, 봐더라도, 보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기사가 계속 나오잖아요. 예, 살짝 변형돼서 조금 에스이씨가 이길 수 있다. 뭐 에스이씨 상장 폐지 안 될 것이다. 뭐 근거 세 가지 말 같지도 않은 얘기만 계속 나오고 있고 뭐 위반이다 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뭐 무슨 뭐 위반인가요? 예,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별 그렇게 큰 내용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리플랩스 재판에서 만약에 패소하더라도 미국 유통시장에서 퇴출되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거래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하고 있는 어, 기사인데 저는 뭐 그렇게 이거